자, 이 차 부등식, 다음과 같은 이 차 부등식의 해와 부등식 이 친구의 해가 같대요. 그때 오에이 플러스 b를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. 일단 이 차 방정식, 이 차 부등식 구해볼까요? 인수분해가 되게 나왔겠죠, 그죠? 그러면 육, 사, 이십사 마이너스는 육에다가 주면 되겠네요. 따라서 사이에 있는 거니까 그는 마이너스 사부터 육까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해놓고 우리가 뭐 누굴 구하라고 했냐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b보다 작거나 같은 거에 대한 해가 서로 같은 거예요. 그러면 이거는 기준을 잘 봐봐요. 이거 어차피 엑스 마이너스 에이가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지고 x는 a 플러스 b부터 a 마이너스 b까지라서 얘가 육이고 얘가 마이너스 사가 되면 되겠죠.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뭐 풀면 뭐 둘이 연립방정식해서 풀면은 둘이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a는 일이고 어, b는 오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보면 이거 답이 나옵니다. 그래서 오 더하기 오 해주면 답은 십인데 요거 이렇게 안 해도 답 찾을 수 있죠. 왜? 이거 딱 사이에 있는 거잖아요. 얘가 a에서부터의 거리가 b인 친구죠. 이렇게 그게 지금 마이너스 사부터 육까지인 거니까 요 사이에 있는 거기 때문에 둘이 더해서 나누기 이 해주면 이 친구 바로 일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어요. 그죠? 중점인 거니까. 그럼 이 거리가 오인 거니까 b가 바로 오겠죠. 뭐 이렇게 찾아둬도 정답을 바로 이쁘게 찾을 수가 있겠다. 정답은 일 번이요.